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행복한 농부 정학진입니다. 예, 오늘은 어, 우리 내외하고 지금 한박 웃음 보셨죠? 들으셨죠? 음, 저를 비롯해서 우리 부부를 비롯해서 한 다섯 가구가, 아유, 조합장님 어서 오세요.
예,
오늘 제가 유튜버라 어, 유튜버 이렇게 저 올리는 중이라 좀 기다리세요.
예. 그러세요?
에, 우리 부부 어쩌다 요리 이 프로그램에 왔습니다.
예? 나?
예. 어, 우선 이렇게 머리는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아,
예.
잠시나마 이제 농사일에서 벗어나서 부부만의 시간이 거의 없으시잖아요. 같이 농사를 지셔도 잠시 그 시간을 갖도록 저희가 요리 교실을 한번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바쁘신데 지금 조합장님 어, 참석해 주셨는데 간단하게 인사 말씀 듣고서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큰 박수 받으세요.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전부 또 낯익은 분들이라 <laughs> 더 어, 반갑네요. 이제 본격적인 무더위와 장마가 시작된 것 같아요. 어, 이런 때일수록 이게 습도도 또 이렇게 올라가고, 어, 불쾌지수도 어, 점점 높아집니다. 아, 여러분들 각별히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기쁜 일들만 이렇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에, 오늘은 우리 청양농협 어, 여성농업인센터에서 어, 아까도 어, 양 과장이 예, 예, 이야기가 있었습니다만 에, 농촌에서 농사일을 하고 또 가사노동, 육아 등으로 해서 부부간에 이렇게 예, 함께 에, 오붓한 시간을 에, 만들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 이러한 에, 우리 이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양에서 어, 생산되는 농축산물로 해서 부부간의 요리도 이렇게 함께 만들어보고 또 시식도 이렇게 해서 같이 드셔보시고 그래갖고 어, 잠시나마 아, 부부간에 또 어, 새로운 정을 좀 더 이렇게 새록새록 어, 나게끔 이렇게 해주셨으면 더 고맙고요. 이런 기회로 해서 어, 세상에서 부부보다는 더 좋은 사람들이 없잖아요. 어, 남편이 됐든지 또 어, 어, 신부가 됐든지. 그래서 오늘 이런 기회로 해서 더 새록새록 또 우리 부부의 정도 깊어지고 또 이로 인해서 모든 일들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셨으면 우리 보람으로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좋은 체험 이렇게 끝까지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조합장님, 아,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 마련해서 고맙습니다.
예. 아유, 제가 고맙죠.
예, 아이고, 예, 음식 만들고서 오늘 먹고 가는 거요?
<laughs>
갖고 가는 거요?
예, 드시고 가셔야죠. <laughs>
가지고 가는 거요?
가지고 가시면 우리는 또 다른 또 뭐가 있어요.
아니, 아니 종종,
일이, 일이. 저희는 잠깐 있어갖고.
종종 이런 프로그램 좀 마련해서 우리 좀 초청 좀 해주세요.
예. 앞으로도 또 이게 좋은 프로그램 자꾸 만들어주는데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뭐 한동안 또 뭐 집콕방콕 집에서만 있어갖고 아, 답답하시고 답답하셨는데 오늘 저기 에, 대전방송 아침에 출근하다 뉴스를 들어보니까 청양한 오 일째 이렇게 코로나가 안 나타났다고 하더라고요.
예. 응. 음. 음, 음, 아.
그래서 어, 이제, 어, 일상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좀 다행이고요. <laughs> 우리도 좋은 프로그램 또 더 마련할 수 있도록 노력할 거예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
오늘 어, 지도해 주실 요 대표님 소개해 드릴게요. 대한민국 요리기능장 조미열 강사님이시거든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저도 한 말씀 드려도 되나요?
네, 이제 이제.
아, 예.
아, 하셔야죠.
<laughs>
예.
아, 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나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저도 사실은 친정이 여기 옆에 예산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저희 이 학교 이쪽하고 이제 인연이 돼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수업을 하게 됐는데, 앞으로 이쪽을 처음이긴 하지만 앞으로 계속 이용하셔서 또 식당 우리 레스토랑도 하고 이러니까 같이 많이 이용하시면서 쿠킹 클래스나 이런 것들도 우리가 계속 수업을 하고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홍보도 좀 많이 해주시고 또 좋은 분들 많은 인연이 될 수 있는 시간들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옆으로 왔더니 왜 도망가냐고. <laughs> 오늘 어찌 우리 한 의원님하고 같이 팀 디 갖고 오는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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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영광입니다.
아, 우리, 아, 아이고, 고생 많으시죠?
<laughs> 자, 영광입니다. 아, 별 말씀을요.
우리 장사님도 한 말씀 하시죠.
어, 이쪽으로 오세요.
맛있게 해가지고.
어, 여기로 오세요. 내 거요.
아내분들을 위하는 마음으로 뭐 좋고 싫고는 우리 안에서만 알고 있는 거고 밖에 나와서는 정말로 둘도 없이 너무너무 친한 사이처럼 지내셔야 됩니다.
음.
자, 우리 집 안에서의 일은 남들은 모르게. 그래서 진짜 오늘 분명히 기분 좋게 오신 분도 있지만 아마 분명히 얼굴 붉혀가면서 오신 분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죠?
야, 모르고 끌고 와도
어떻게 하시?
어, 제일 <laughs> 우리
되겠네.
아름다우셔.
선생님이 엄마, 저도 아줌마죠.
어떻게 그렇게 아르셔?
네.
저도 <laughs> 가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까에서 말씀드린 대로 워낙에 많이 하시는 거지만 그 옆에 서포트를 좀 해주시고 좀 위주로 해서 여러분 우리 선생님들이 좀 해주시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앞에 평생교육원 수업을 여기서도 진행을 하거든요. 어, 청양 평생교육 학습을 하는데 남자분들이 사실은 많이 오셨어요. 남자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아직도 이렇게 소개를 하다 보니까 그 소개를 하실 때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매번 지금 나이까지 와이프한테 밥을 얻어먹다 보니 어느 날 와이프가 얘기를 하더라. 나도 당신이 하는 밥 좀 먹어봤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동기가 말하자면 그래서 내가 어느 날 아 그러면 나도 요리를 좀 배워서 우리 정말 나 음, 맨날 얻어먹고만 있었는데 우리 와이프한테 좀 한번 해봐줘야지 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오셔가지고 지금까지 좀 이렇게 교육을 진행을 하고 계세요. 수업을 받고 계시는데 처음보다 처음에 칼질도 못 하시더니 지금은 이제 제가 가르쳐 드려도 못 하시던 분이 이제 내가 알아서 하는, 예, 이렇게 바뀌시더라고요. 그래서 연습은 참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이기는 하지만 또 이게 인연이 돼서 자꾸자꾸 이렇게 해주시다 보면 아마 한 번 하기가 어렵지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이러시면 조금 더 정감이 더 있지 않을까. 아까 우리 우스갯소리로 어, 그러시더라고요. 어, 여기 주방에 오면 뭐가 어떻게 되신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laughs> 어머, 그 얘기가 들렸어요, 제가.
남자가 있어요.
아, 지도 밝으셔.
어, 네.
남자가 있어요.
정말로 인류 요리사는 옛날부터 궁에서 요리를 했던 사람은 제일 대빵은 남성이죠.
남성.
그렇죠?
내시?
네, 아니죠.
아니?
내시는 어, 내시하고는 틀리죠. 그래서 숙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숙수라는 사람은요, 보통 우리가 궁에서는 궁 밖으로 출입을 못 하잖아요. 근데 숙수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행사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마다 궁에 들어와서 모든 거를 총괄하는 사람을 얘기를 하는
아유, 거기서
여기 좀 쳐다봐가며 하시오.
겁니다. 어.
그게 오래 있었을 것 같으면 다 떨어져도 내시겠지.
제가 저는 항상 얘기를 합니다.
음.
나는 안 떨어진다고 소리 안 나니까.
요리 수업을 할 때 찍는 것보다 실물이 더 예쁘니까 직접 오셔가지고 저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다정다감하게 우리가 서로 요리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될 것 같은데 오늘 여러분들한테 레시피를 한 장씩 드렸습니다. 혹시 받아보셨죠?
예. 이거 숙제하셔요.
자, 네, 종이가 아까워서가 아니라 우리 선생님들이 같이 보시라고. 네. 우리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내, 내 신랑을 찾아가세요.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여기 신랑 찾아가면 안 돼요.
아니요, 그냥 두 분 하게끔 하려고요.
자, 오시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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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부부끼리 딱 뭉치지 않으면 오늘 수업 안 하겠습니다.
이리 와봐. 이거 영어로 쓰면 내가 어떻게 알아?
자, 저희, 아니요, 저희는 두 분이 할 것 같아서.
아, 너무.